안녕하세요. 캐나다의 주요 소식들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둥지TV 1분 뉴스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곧 마주하게 될 BC주 일상복귀 2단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 25일 존 호건 BC주 수상은 기자회견에서 BC주 restart 계획을 단계별로 발표하였는데요. 현재는 발표하는 당일부터 시작하여 일상복귀 1단계인 상태이며 이때는 circuit breaker lockdown이 종료되었고 다시 식당에서 최대 6명까지 실내 식사가 가능해지고 야외 사적 모임은 최대 10명, 실내 모임은 최대 5명 등 일상으로 한 걸음 더 가깝게 다가왔는데요. 이제 곧 일상복귀 1단계가 종료되고 다음 단계인 일상복귀 2단계로 넘어가 좀 더 규제가 완화되는 일상생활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상복귀 2단계가 시작되기 위해서는 BC주 성인의 65% 이상이 최소 1차 백신 접종을 받아야 하고 확진자와 병원 입원 환자 수가 꾸준히 감소되어야 하는데요. 현재 이미 75%에 가까운 접종률을 기록하고 있어 계획한 대로 6월 15일에 일상복귀 2단계의 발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상복귀 2단계가 시작되면 야외 사적 모임은 최대 50명까지 허용되며 결혼식이나 극장, 종교활동 등 실내 행사 또한 50명까지 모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BC주 내 여행금지도 풀리게 되며 비필수 여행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또한 레스토랑에서는 주류를 자정까지 제공이 가능하며 연회장은 제한된 수용 인원과 COVID-19 안전계획하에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한된 수용 인원으로 실내 그룹 운동도 허용이 되며 실내 스포츠는 무관중으로, 야외 스포츠는 최대 50명까지 관람 가능하도록 규제가 완화되어집니다. 현재 캐나다 내 2차 백신 접종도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고 있으며 최근 캐나다 이민국에서는 2차 백신까지 접종을 마친 캐나다 시민권자 및 영주권자들은 호텔 격리 의무 조치를 면제할 방침이라 발표하였습니다. 단, 캐나다 도착 즉시 COVID-19 검사는 받아야 하며 검사 결과가 음성이 나올 때까지는 자택에서 격리 계획을 이행하여야 합니다. 또한 비행기 탑승 72시간 전 PCR 테스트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하는 의무 조치 역시 그대로 시행됩니다. 해당 조치는 캐나다 보건부에서 승인한 COVID-19 백신을 1차, 2차 모두 접종을 받은 캐나다 시민권자 및 영주권자에게만 적용이 되며 관광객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COVID-19 상황이 완전히 종료되고 일상으로 복귀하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둥지TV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